와, 여기 행성 존나 기괴한 거 같아. 사슴인데 치킨이야.
어.
치킨 사슴. 뭐야 이게? 얘, 얘는 탈 수 있겠다.
치즈. 어 뭐야 뭐야 뭐야.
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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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임 뭐임 뭐임?
메테오 떨어지는데?
어?
메테오 떨어지는데?
뭐야?
메테오. 저 중력 유기물 암석 뭐야 저거?
갑자기?
아!
어, 이거 진짜 하나가 아니야? 하나가 아니야?
저 존나 많이 존나 많이 떨어지는데?
아니, 아니 잠깐만. 여기 살아 살아도 돼? 아, 왜 왜 열로만 떨어짐?
<laughs> 몰라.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걸.
아니, 존나 많이 떨어지네.
아 그만 좀 해. 적당히 하시라고요.
뭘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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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말고.
나 아무것도 안, 아, 아, 아 게임한테 하는 거야?
아니 너 말고 메테오. 어.
게임한테 어려운 사람 공포 삐슝빠슝.
어이, 뭐, 뭐임 근데?
아이 빡치게 하잖아.
광물 뭐야 이거?
이거 암모니아라니까?
빛을 내는 광물.
암모니아.
이 암모니아라?
아니 아니 이거 지금 내가 캐고 있는 거.
뭔데 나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
그래?
어, 얘, 얘 그냥 공중에 붕붕 떠있는데?
<laughs> 아 그래?
아, 뭐 있어 여기?
어 이거 암모니아 광맥이라니까 이거 존나 큰.
응? 안 보여. <laughs> 그냥 공중에 붕붕 떠있어 이거 뭐야?
그, 그 착한 사람한테만 그래.
뭐야 이 게임 진짜.
<laughs> 아니 네가 나쁘게 살으니까 안 보이지.
아니 아까부터 막 뭘 캐지 말래. 근데 아무것도 안 보임.
<laughs> 난 네가 내 거 부수러 온 줄 알았지. 무서웠지.
<laughs>
리나스 암모니아. 암모니아 개 많네.
리나스 암모니아 돌겠네. 아 저런 저런 장면 센스는 정말.
왜, 왜, 왜? Why, why?
와이는 진짜.
What, what? 아 왜?
어? 왜 안 보이지?
어 쉣.
아, 보이는구나.
<laughs> 그거 너 그거 리나 혐오야 그거.
근데.
조심해.
이거 한번 할게요.
<laughs> 리나 혐오자야 그거. 안돼.